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HRA 십팔 기 이 조 강온유입니다. 저의 vision board를 한 명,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이 영화 다들 아시나요?
네.
네, 해리포터죠. 제가 해리포터를 매년 보는 영화인데요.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매년에 꼭 한 번씩 봐서 이번 연도에도 꼭 다시 봐야겠다 해서 해리포터를 메인으로 갔습니다. 저는 being, doing, having을 가지고 했는데요. 각각 세 가지씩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 being인데요. 일단 첫 번째 저 해리포터가 제일 크게 보이시죠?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해리포터를 정말 존경하는데 그 존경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용기 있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끝까지 한다라는 점이 되게 저는 인상 깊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천이십오 년에 누가 반대를 하든 내가 하고 싶은 일 열심히 끝까지 쫓아가 보겠다 해서 해리포터를 넣었고, 그 다음에 저 화살표를 넣었는데요. 저걸 넣은 이유는 제가 이천이십사 년을 이걸 적으면서 돌아봤어요. 근데 제가 제일 고칠 점이 무엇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조금 조급했던 것 같아요. 마음이 조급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하려고 했었고 결국에 흐지부지 됐던 일도 있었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속도보다 방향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나아가보자 해서 저 화살표를 넣었습니다. 그리고 시계를 넣었는데요. 시계는 모두에게 시간이 똑같은데 제가 이걸 미루게 된다면 같은 시간인 이 자산을 제가 낭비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낭비하지 말고 미루지 말자라는 의미에서 시계를 넣었습니다. 그 다음 having인데요. 첫 번째는 이 해리포터 친구들을 넣었는데 이 친구들처럼 저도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함께 즐거운 생활 했으면 좋겠다 해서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이 계좌라고 해야 되나? 저희가 적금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어떤 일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돈을 미리 모아놓지 않으면 위험한 상황에 대비를 할 수 없다라는 걸 이번에 깨달아서 이번엔 적금을 한 삼십만 원 정도는 해보자 라는 마음에 이천이십오 년 목표로 넣었고, 그 다음에 이 책은 책이 어쨌든 기록의 용도잖아요. 저도 저를 기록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. 제가 나중에 결국에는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저를 브랜딩해서 제가 일 인 기업으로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. 이러한 걸 실천하기 위해서는 제가 저를 잘 알아야 된다. 그래서 기록을 하고 이걸 모아두자 해서 책을 넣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doing인데요. 첫 번째는 책을 넣었습니다. 일주일에 책 한 권 읽기. 이걸 실천하려고 독서 토론 모임에 들어가서 일주일에 한 권을 지금 읽고 있고요. 이걸 이천이십오 년에 끝까지 수행하고 절대 오만 원을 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.
그리고 이거는 일기인데요. 제가 저를 잘 알아가기 위해 일기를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리고 마지막 헤르미온느를 넣었는데 이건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헤르미온느가 자기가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. 저도 그런 좋아하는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 학업에 임해야겠다, 전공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과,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정말 많이 느낀 게 영어 회화를 준비해야겠다라는 마음을 정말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두 번째 의미로 영어 회화까지 해서 이 헤르미온느를 넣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저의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들어주시, 들어드립니다.
네.
어, 우선 저는 가장 칭찬을 해드리고 싶은 게 교수님께서 제시하신 being, having, doing 양식이 지켜져 있는 걸 처음 봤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칭찬을 드리고 싶고 해리포터를 주제로 사용을 하셨잖아요. 그래서 이 점이 되게 어, 온유님의 이름을 기억을 하지는 못하더라도 해리포터라고 발표를 하신 그 사람이 있었지라고 다른 청중들이 더 기억에 남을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전략으로 가신 걸 되게 잘하신 것 같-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본인이 말하려는 것을 우리에게 다 전달을 하겠다. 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. 들어봐라. 라는 게 표정에 너무 잘 드러났어요. 그래서 그냥 다른 짓을 하고, 다른 것을 하고 있다가도 온유님이 딱 말씀을 하시면 어, 들어봐야겠다라고 딱 시선이 집중되는 어떤 힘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점을 되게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피드백을 드리자면, 음, 약간 어떤 말을 하기 전에 이렇게 허공을 살짝 바라보실 때가 있거든요. 이게 다음 문장이 생각을 바로 안 내시니까 약간 불안해서 무의식적으로 나오시는 것 같은데 그것만 고쳐지시면은 진짜 스무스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스처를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있으면 이쪽 손으로 제스처를 하다가 이 제스처가 끝나면 한번 옮기시고 여기로 또 <laughs> 제스처를 하시는 걸 봤는데 이게 굉장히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집중이 되는 요소로도 사용이 될 수 있지만 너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면 살짝 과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서 지금보다 살짝만 줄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문장을 끝낸 다음에 다음 주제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일기장 얘기부터 헤르미온느 그리고 영어 회화 맞나요? 영어 회화까지 스트레이트로 얘기가 갔거든요. 그래서 그 중간에 본인도 모르게 되게 신나서 말씀을 하시려는 태도는 너무 좋았는데 한번 다를 중간에 한 번만 넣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되게 저도 배울 점이 많은 발표였다고 생각을 해서 잘 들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온유하게, 온유한테 궁금한 게 스크립터를 한번 써봤어?
아니요.
어.
그러면 온유는 디엔에이에 되게 논리적이고 어, 체계적으로 말하는 디엔에이가 있는 거야. 원래 저 정도로 되려면 스크립터를 많이 쓰고 연습하고 한 상태에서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어, 우리 온유는 스피, 스피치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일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너무 놀라워한다 <laughs> 스스로. 어, 새로운 자기를 발견한 날인 것 같아, 온유가. 그지? 음, 좋습니다. 지역이 갈까요? 지역이? 지역.